모범전세입니다.
전세 계약할 건데 영 불안해서.
집주인과 계약할 때는 신분증을 확인하세요.
신분증 한번 볼 수 있을까요? 네. 대리인과 계약할 때는요?
신분증, 인감증명서, 인감도장, 위임장. 어디까지 위임했는지도 다 확인하세요.
그 다음엔요?
공인중개사 정상영업 여부, 중개업소 등록증, 중개사 자격증, 손해배상 책임증서까지 다 확인해야 돼요. 중개보조원이 중개하는 건 불법이니까 계약은 꼭 공인중개사랑 해야 돼요.
네, 그럴게요.
중개사의 전세사기 방지 책임을 강화했으니까 필요한 정보들을 안내받으세요. 전세계약서 쓸 땐 집주인, 대리인, 공인중개사 확인 필수. 전세사기가 발붙일 수 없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.
거기 보험 전세죠?